오늘 새벽에 진짜 너무 자고 싶었거든요. 진짜 그런 날 있잖아요. 그냥 진짜 잠만 자고 싶은 날. 근데 그냥 일단 제 몸을 헬스장에 갖다 놨어요, 일단. 아, 하긴 했는데 그래도 자고 싶어. 아니 지금 밖에 눈이 엄청 오거든요? 삼월이라며. 봄이잖아. 오늘은 이 귀여운 가방을 들고 갈게요. 내 기분이 귀엽지가 않아서. 삼월인데 눈이 와. 그 술집 중에 칼퇴근 김대리라고 아세요? 아마 체인점 같은데 언니랑 제가 거기 되게 가고 싶어요. 우리가 김씨니까 언니랑 맨날 김대리. 그래서 오늘 제 김대리가 칼퇴를 해서 진짜 그 칼퇴근 김대리를 갈 수 있을지 가고 싶어요. 모르겠어요. 일단 가보자.
발빠짐 주의, 발빠짐 주의, 발빠짐 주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Hi, British Vogue. I'm Charli X C X, and this is what's in my bag.
자, 십 분간 산책.
그 수출 일정은 금요일날 일본 있고 태국은 소통 중이고 미국은 삼월 말에 해상할 거고 사월 초에 에어를 할 건데 상품 납기 시점으로 맞춰서 할 거예요. 반팔들 있잖아요. 그거를 납기가 중요한 거예요. 인도네시아는 다 된 건가? 업데이트 다 된 건가? 그럼 이제 해놓으면
이월 며칠 거였죠? 인도네시아가? 그러면 저 다시 봐야 돼요.
그거 해줘야 돼요.
하고 말씀하고 말씀드릴게요.
신규 브랜드는 일본에서
브랜드에서 한 게 아니라 어떻게 됐다고요?
근데 이제 일본에서 되는 상황이 생겨가지고 지금 소송으로
그렇구나.
그래서 지금
네.
그래서 지금 한국에서
퇴근. 칼퇴는 못했지만 김대리 퇴근하긴 했어.
발빠짐 주의.
다 왔어, 다 왔어. 고지가 코앞이야. 고지가 코앞이다. 안녕하세요. 저 일행 있어요. 네, 네. 김대리 안녕. 일단 맥주를 시켜야겠지? 이거는 야끼소바? 예. 이건 안주. 수고했어. 치아.
음. 위하여.
템푸라의 캔이 튀김인 건가 봐.
아. 그렇구나.
위하여 아자아자샷? 아니 뭐 할까?
그래서 아자아자샷?
우리 뭘 뭘 뭘 하자. 위하여 칼퇴 아니 위하여.
우리의 행복을 위하여, 건강을 위하여.
그래 그럼 위하여로 하자. 그래.
그래.
자, 하나 둘 셋. 위하여.
위하여.
아까 보이나 보다.
칼퇴 김대리를 위하여.
칼퇴후 김대리를 위하여. 위하여.
아우, 시원하다.
방을 각자 해줘야 돼가지고 그래서 넓은 집으로 이사 가느라 원래 이제 안국에 사셨을 때.
어. 자존, 자존심.
우와! 오! <laughs> 신기하다.
자존심. 자존심.
내려줘.